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기주의와 이타주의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기주의의 사전적 의미는 자기 중심을 기준으로 삼고 사회 일반의 이해는 염두에 두지 않고 남을 돌아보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 차려 행동하는 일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중심적이고 이것은 원죄의 죄성을 의미하고 있는데 자기 생각과 지식과 경험으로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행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지요. 그러나 이타주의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보다는 타인의 복지에 관심을 더 갖는 것을 말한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나를 뒤에 생각하고 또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나를 뒤에 생각하는 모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너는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라고 말씀을 하는데 요나는 알면서도 다시스로 도망을 칩니다. 결국은 풍랑을 만나게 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3일 3야 동안 고통을 겪고 있거든요. 근데 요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왜 자기가 다시스로 도망했는지 이유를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제가 도망갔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인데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괴롭혀 왔던 대적의 국가입니다. 근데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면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또 고통을 지속적으로 당한다고 하는 생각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 행하는 것이 바로 이기주의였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할 때 내 생각과 지식과 경험에 비춰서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자기 희생이 필요하고 힘들고 어렵다고 느껴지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가 하면서 잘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지역사회에서 쓰레기 하시장이 정말 필요로 하고 또 화장장이 정말 필요로 하다고 하는 것은 모두가 공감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우리 지역에는 절대 반대이고 타 지역에는 절대 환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기주의자인가요? 아니면 이타주의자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